음. 어, 뷰티 시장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요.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건, 음, 그만큼 고객님의 니즈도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이 시장성이 변할 때마다 원장님들 매장은 어떠신가요? 시장성이 변하니 그때그때 변하시고 있으신가요? 어, 내가 속눈썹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왁싱을 한다든지, 내가 반영구를 시작했는데 갑자기 속눈썹 펌을 한다든지, 그리고 아카데미를 하고 있다든지. 고객님 입장을 한번 볼게요. 내가 속눈썹이 괜찮아서 갔는데 이 원장님이 갑자기 왁싱을 해. 왁싱을 받으려고 갔는데 이 원장님이 갑자기 다른 부분을 해. 좋아하실까요? 아, 내가 받았던 원장님이 잘하셨으니까 다른 것도 잘하겠지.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시장성이 자꾸 변하시면 정통성이 없어요. 어. 정통성이 없다는 건 뭐예요? 뭔가 이 미용 쪽은 내가 오랫동안 하고 한 길을 열심히 하게 되면 뭔가 장인 정신이 있잖아요. 응? 그렇게 멋있다고요. 근데 그런 장인 정신이 전혀 없는 진짜 어, 정통성이 없는 그 뭐라고 하죠? 어? 그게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고객님 입장에서는 어, 뭔가 하나를 해서 뭔가 정통성이 있어 보이는 원장님이 아니라 이거 하다가 안 되는 이제 유행 따라 변하는 그런 매장으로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원장님들께서 유행 따라 변하지 않는 매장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음? 정확한 시장성을 보셔야 돼요. 물론 기존에 하시는 원장님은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이 시장성을 보셨다고 하면 변경을 하시던지, 그리고 이제 시작하시는 원장님들은 예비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알아보시고 시작하시면 돼요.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앞으로도 이런 부분, 이년 분야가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음. 피부하고 두피는 절대로 저는 이런 시장성이 흔들리지 않, 거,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런 원장님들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 어떤 선택을 통해서 내가 달라질 수 있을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어, 이제 이런 부분에 좀 고민이 되시고 어떤 선택을 하실지 고민이 되신다고 하면 뭐 아래 댓글이나 아니면 뭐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어, 제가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담을 도와드릴게요.